안녕히 가십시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지금 제가 막 낼 겁니다. 와! 오늘의 마술 바로 순간이동, 천재, 그 다음 옮기기 마술을 할 겁니다. 먼저 뭐가 싶다고요? <clears throat> 순간이동이요. 예, 알겠습니다. 순간이동을 먼저 보여드릴. 잘 보십시오. 수리 수리 마술이 수리 수리.
아니, 어디에 있다가 어디로 가는지 보여주고 해야지.
잘 보십시오. 자, 이렇게 있죠?
어, 어.
와, 마술사네요.
어디서 약을 팔어, 이씨.
왜?
사기꾼 아니야, 이거.
아닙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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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어디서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서 여기로 갈 것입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주먹을 보여줘. 거기서 어디로 가?
여기서 여기로 갈 거예요.
알았어.
준비.
준비. 오. 어디서 또 약을 팔어, 이거.
아닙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마술.
그냥 천재 카드는 다른 사람 인구가 한 번 필요해서 먼저 이걸 하겠습니다. 바로 옮기기 마술. 자, 여러분 이게 뭘까요?
아, 그렇게 보면 보이냐?
아니, 이거 이렇게.
아, 그렇게 보이는 거야?
뭘까요? 뭐라고 되어 있나요? 뭐라고 되어 있나요? 예? 아, 다이아몬드 채가 세이클로버 채. 네, 맞습니다. 자, 자, 이번엔 다이아몬드 찾아볼게요. 여러분.
차근차근 어떻게?
자, 여러분. 여기
일단 카드를 보여줘, 앞에.
다이아몬드 7과 세이클로버 7이 있습니다.
클로버 7, 다이아몬드 7.
자, 이제 제가 이렇게 돌릴 건데요. 여기 돌릴 건데.
아니, 그러니까 뭘 어떻게 만든다는 거야. 돌리는 건 네 기술이잖아.
아, 일단 자, 이걸 돌리면 여러분이 다이아몬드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를 가르쳐 주세요.
그 다음 이거는 일단
뒤로 좀 가봐, 뒤로.
자, 파파가 좀 도와주세요. 다이아몬드는 어디 있을까요?
아, 일단 한번 보여주고 돌려야지.
지금 다이아몬드는 여기 있고요.
알았어.
테이클로버는 여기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어디 있을까요?
왼쪽, 이쪽. 이쪽에 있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제이클로버입니다. 오! 자, 이거는 길초마술!
어디서 약을 팔어, 이씨.
아, 자, 잠깐만요. 여기 있는 걸 여기로 옮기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거 옮겨보겠습니다. 자, 이건 잠깐 내려가라, 내려가, 내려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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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시기, 따시기, 따시기. 오! 내려갈 것 같습니다! 어! 내려갔습니다. 오!
아, 이렇게 복사됐다고?
오! 오! 마술. 마술.
에이.
마술. 마지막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이 놀라실 것 같은데, 아, 파파 잠깐 나와주세요.
왜? 아니, 여기서 할게.
아, 이거 파파가 좀 필요한데.
여기서 하면 되잖아.
이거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아, 그러니까.
자, 이거 자기가 생각한 숫자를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네. 여기다 저.
자, 1, 2자리 수는 안 되고요.
뭘 하는 건데, 뭘.
자, 이번엔 천재 카드입니다. 천재 카드.
천재 카드?
천재 카드.
천재 카드?
예, 잡지 없습니다.
야, 그 나중에 정리하고 빨리 다음 진행을 해야지.
자, 천재 카드고요.
아니, 다 꺼내야지, 빨리. 아, 뒤로 가, 뒤로, 뒤로.
뒤에 잡지가 있을 거야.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카드가 6장인데, 여기에서, 어? 때록파파가 생각하는 숫자 하나만 고르라는 얘기 아니야. 그걸 설명을 잘해봐.
맞아, 맞아. 자, 때로파파가 이걸 제가, 아니, 때로파파가 쓴 숫자를 제가 맞힐 겁니다. 1의 숫자는 안 되고 10의 자리 숫자만 됩니다. 그 다음 60 안 해야 됩니다.
1에서 60까지 있는 숫자 중에 하나를 고르라는 거야?
1의 자리 숫자는 안 되고 10의 자리 숫자만.
왜? 1의 자리 숫자는 왜 안 되는 거야?
여기 1의 자리 숫자는 안 돼요.
안 돼? <laughs> 그냥 안 돼? 알았어, 해봐.
자, 썼습니까?
쓰라고 그냥 바로? 알았어.
자, 여러분, 제가 이 숫자를 썼습니다. 자, 해봐, 이제.
자, 세로파파. 자기가 생각하는 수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는 건, 자, 주황색은 없는 거 기억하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는 거 기억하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있는 거 기억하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손가락 치워봐. 없습니다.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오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뒤로 좀 잘, 있어, 거기. 있어, 있어.
자, 초록색이랑 핑크색이 있다고 했죠? 52.
정답입니다.
아니.
대단한 마술입니다. 어디서 약을 팔어, 이씨.
<laughs> 정말입니다. 52 맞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이거 계획 아닙니다.
사기꾼 아니야?
정답도 안 나와 있고요. 정답지 안 나와 있고요. 정답지 안 나와 있고요. 정답지 안 나와 있습니다. 네. 흰 백 종이 불.
전날팀 나와준다.
다음에 또 좀 고난이의 마술을 좀 배워가지고 와. 뒤로 가봐, 뒤로. 인사해야지.
아유. 안녕히 가십시오, 여러분.